그리고 이 바닐라고 파우더를 이용해서 유분을 눈썹에 일단 잡을게요. 한번 눈썹을 그려야 되니까 눈두덩이랑 그리고 눈썹을 그릴 건데 또 눈썹을 빗어줄게요. 밑고요 대충 에보니? 에보니 펜슬 같은 틀 이거 색깔이 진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색깔을 이렇게 입히고 빗어주면 돼요. 얼굴에 쉐딩 음영을 넣을 건데요. 여기에 있는 걸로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합니다. T존 코 여기를 겉에를 한번 쓸어요. 그래서 그만 끊고 반대쪽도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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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광대 쪽도 한번 이렇게 치고 광대 가는 거지. 쉐딩은 끝이고요. 데이지크 걸로 해볼게요. 일단 이 색깔과 이 색깔을 섞어요. 그래서 베이스를 깝니다. 색깔이 거의 안 보이기 때문에 여러 번 깔아야 돼요. 언더도 같은 색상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눈 아래도 이 정도 해주면 되고요. 음영을 줄 건데 눈꼬리 쪽에 음영을 넣을게요. 자, 그리고 이 클리오 펜슬 라이너로 앞에를 채울 건데요.
그냥 그리면 돼요. 앞에.
이걸 해줄게요. 자, 이렇게 마스카라를 다 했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그냥
저는 그냥 그대로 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이라인 이렇게 그렸으면 아까 썼던 팔레트에 얘랑 얘를 섞어서 요즘 빠진 블러셔인데 이거 삐아 걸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코, 코에도 살짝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저는 이거 코끝 여기 빛나는 부분 코끝 보이나? 이렇게 해주고 콧대 이렇게 해주고 이거 헤라 걸로 베이스를 깔 거예요. 자, 이렇게 베이스를 깔 발라줍니다. 이렇게.
뭔가 톤이 더 맞춰지면서 좀 더 요즘 점을 찍는데 코에 점을 찍으면 뭔가
나 먹자. 뭐 들어간 거지, 안에?
고량주겠지 몰라 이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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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알딸딸.
아니, 뭐 했다고 알딸딸해.
아니, 원래 말아 먹으면 확 가잖아.
소주 사이다?
어, 근데 이게 또 양이 많잖아, 엄청. 또 복분자 소주도 십오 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소주랑 합하면 거의 삼십 도인 거지.
맛있을 것 같, 맛있대.
아, 맛있어. 근데
안 샀어?
차렸어. 왜냐면 스텝이 통제를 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나가서 화장실 가고 싶은데 못 나가는 거야.
다고? 응.
그냥 그가 아쉬운 점이 뭐냐면, 그래서
어, 이게 훨씬, 야, 이게 훨씬 낫다. 아닌가?
근데 너무 각도가 굵은데?
어쩔 수 없어. 어디로 들어가? 여기로 가는 거 아닌데?
저번 주 규현이 나왔지.
해, 빨리.
규현 독립했다.
너 의욕이 너무 없어.
유튜브에?
조금 더 너도 음주로그 같은 거 해서 좀 떡
은혁, 은혁.
아, 컨텐츠를?
의욕을 취한 척을 한다던가 뭐
장우영, 맞아. 내 친구도 만나고.
해! 좀 고상한 척을 해보자고. 아리나,
왜 꾸밀, 꾸밀라 그래?
아리나, 우리 벌써
그러니까 너무 빨리 마셔, 지금.
우리 지금 야 근데 어때?
소주 박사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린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